이월 삼일 십 년에 이십억을 모으길 도전하고 있고 기록에 남기고 있는 진화입니다. 주식은 진짜 아무도 <laughs> 모르나 봐요. 와, 오늘 <clears throat> 중국장 열려가지고 중국장 열 시 반에 개폭락해서 시작하면 우리나라도 많이 떨어질 것 같아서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어제, 아우, 어제 동창 모임이 있어가지고 술을 진탕 먹고 정말 일어나기 힘들어가지고 열 시 삼십 분에 겨우겨우 눈 떠가지고 책, 침대에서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네이버로 이렇게 보고 있었다가 한 열두 시쯤에 오늘 매수할 생각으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근데 크, 아니 어떻게 중국장이 열리기 직전부터 반등을 하더니 처음에 아홉 시 시작하고 나서 코스피가 이천팔십 정도 됐죠. 그래서 이야 나이스 나이스 어? 중국장 열리면은 더 밀리겠지? 막 열두 시쯤이 최저점일 수가 있을 거야. 그래서 그때 사자! 어? 니 나 있다! 막 이러고, <laughs> 이러고 있었는데, 씨, 반등을 해버리네. <coughs> 그래서 일단은 사기로 오늘 사기로 한 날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매수를 했습니다. 매수를 했고 그냥 반도체 쪽으로 일단 음, 줍줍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종목이 어떤 게 좋은지, 그리고 어떤 게 잘 나갈지, 그리고 어떤 게 안 나갈지 못 나갈지 이런 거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반도체 쪽으로 그냥, 그냥 싹 다 삽니다. 싹 다. 뭐 반도체, 뭐 전공정, 후공정, 무슨 장비, 패키징, 또 뭐 소재, 뭐 그냥 <laughs> 그냥 딱 지인 대로 그냥 좀씩 그냥 줍줍 다 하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 종목이 진짜 엄청 많아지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지금 제가 원래 살려고 했던 그 현금 그 십오 퍼센트 중에 어 그 남아있는 현금 중에 한 지난번에 한 삼십 퍼센트 산 것 같고, 이번에 한 삼십 퍼센트 좀 산 것 같고, 이제 나머지 한 사십 퍼센트 현금을 이제, 이제 이제는, 이제는 이제 나머지 현금이 좀 들고 있는데, 이거는 뭐 더 밀리면은 더 사고 일단은 어느 정도 샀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, 아직까지 조금 아 반도체 더 사고 싶거든요. 그래서 그냥 떨어지는 대로 그냥 사고, 그러고 나서 만약에 뭐 그 이후에 진짜 반대매매 쏟아지고 막 개미들 막 씨 막, 어? 떠나간다 이러면 이제 뭐 그때 뭐 씨, 어? 씨, 어? <laughs> 스탁론 씨 대출 땡겨서 어? 넣어야겠죠. 근데 뭐 그런, 그렇게까지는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면은 저도 후달려요. 후달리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안 오고 대충 이게 미그적 미그적 한 이월달 이렇게 되다가 이제 뭐 반등하겠죠. 뭐 주식 뭐 씨, 어? 언제까지 떨어지겠습니까? 아무튼 그렇게 샀, 샀다는 거. 아, 그 주식, 주식 종목. 종목은 잠깐 보면서 해야 돼요. 어, 지금 삼성전자 우, 대덕전자, 티씨케이, 하나마이크론, 엘오티베큠, 어, 월덱스, 코오롱인더, 원익 ips 이렇게 샀습니다. <laughs> 반도체 어? 이럴 바에는 어? 그 상격하면 이럴 바에는 그냥 어? 이티에프 반도체 이티에프를 사야 되는데. 아무튼 뭐 주식이 못하는 초보라서 뭐 아무튼 이렇게 샀습니다. 이렇게 샀다는 거. 아무튼 화이팅! 화이팅! 주식 뭐 떨어지면은 뭐 더 사면 돼. 주섬주섬 줍줍줍.